당신이 요즘 놓치고 있는 행운의 기회를 함께 살펴볼게요. 지금 이 순간 이미 당신 곁에 와 있을 수 있어요. 마음에 드는 카드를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왼쪽 첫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왼쪽 카드는 전차 카드로 강한 의지와 집중력, 그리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힘을 상징합니다. 지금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행운의 기회는 바로 자신의 의지와 결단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하는 순간에 숨어 있을 수 있어요. 이 카드는 여러분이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내면의 힘과 집중력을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. 때로는 주변의 혼란이나 불확실함 때문에 주저하거나 망설일 수 있지만 그럴 때일수록 자신을 믿고 강하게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전차는 균형과 조화도 의미합니다. 내면의 감정과 외부 상황 사이에서 균형을 잘 맞추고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의도적으로 움직일 때 행운이 찾아옵니다. 그래서 지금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조언은 주저하지 말고 자신감 있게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내면과 외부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하면 놓치고 있던 행운의 기회가 자연스럽게 여러분 곁으로 다가올 것입니다. 기회는 때로 아주 조용히 다가옵니다. 이번 리딩이 당신에게 그 기회를 포착할 힌트가 되었길 바랍니다. 공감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. 당신의 행운 지금부터 시작입니다.